자, 그러면 이제 푸쉬를 어떻게 연습을 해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물론 레슨 받으셔야 됩니다. 지금 클럽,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레슨이 어렵지만 클럽에서 반드시 레슨을 받으세요. 다만 레슨 코치님들이 아무리 잘 가르쳐 주셔도 자신이 연습을 통해서 자신의 것을 만들지 못한다면 발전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꼭 투자하셔서 연습을 하시는데 partner 한 분이 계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파트너와 둘이서 푸쉬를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은 푸쉬를 연습하실 분이 먼저 숏서비스 라인 근처에 서시고요. 그 다음에 어, 파트너가 후위, 후위 쪽 중앙 정도에 서셔가지고 수비의 자세를 취합니다. 그 상태에서 먼저 라켓은 그냥 처음에는 포핸드 그립을 잡고 먼저 포핸드 푸쉬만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라켓 내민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셔틀콕을 가볍게 밀어준다는 느낌으로만 쳐주는 거예요. 굉장히 쉽죠? 생각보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하지 마셔야 될 건 뭐냐면 이렇게 라켓을 빼는 동작이죠. 이렇게 라켓을 빼시면 범실이 굉장히 많죠. 라켓을 앞에다 대밀고 손의 악력으로만 잡아주면서 공을 쳐줍니다. 그러면 이 공의 터치감이 느껴지죠. 포핸드가 됐다면 이제 백핸드로 바꿉니다. 자, 이제는 백핸드만 가지고 다시 연습을 합니다. 자, 그대로 가볍게 툭, 라켓을 내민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가볍게 쳐주면 네, 푸쉬가 연습이 충분히 되죠. 중요한 거는 공을 맞는 이 느낌을 느끼셔야 돼요. 여기 머리를 이렇게 툭 때리는 이 느낌을 느끼셔야 됩니다. 자, 이게 됐어요. 그러고 나면 이제는 어떻게 하시냐면 포핸드 한 번 치고 백핸드 치고요. 다시 포핸드 한 번, 백핸드 한 번. 셔틀콕이 어디로 오더라도 그냥 포핸드, 백핸드로만 치는 거예요. 자, 포핸드, 백핸드. 그냥 셔틀콕이 어디로 오더라도요. 그냥 계속 해서 그립을 전환하는 것까지 같이 연습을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발은, 발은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중심만 약간 아래로 디뎌준다는 느낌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해서 하루에 한 오백 개에서 천 개 정도 하시면, 하시면, 어, 시간으로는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충분히 연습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스트로크로 연습을 하다 보면은 당연히 시합에서, 시합에서 이 셔틀콕이 날아오는 이 상황이 두렵지 않게 돼요. 그러면 충분한, 어, 푸시의 강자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영업 비밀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어, 누구한테도 알려주지 않았던 푸시 상황에서의 어, 셔틀콕의 비밀
어, 셔틀콕의 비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건 정말 영업 비밀입니다. 우선 어, 네트 앞에서 셔틀콕을 만나는 상황이 두 가지예요. 어떤 상황이냐면 셔틀콕이 이렇게 수평으로 오는 경우, 저한테 이렇게 수평으로 오죠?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고 이런 모양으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모양으로 올 때, 이 모양으로 올 때 셔틀콕을 만약 이렇게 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날아오는 형태 하나, 두 번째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날아오는 거 둘, 이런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때 우리가 푸시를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사실은 좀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셔틀콕의 비행 특성과 굉장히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날아오고 있어요. 셔틀콕이 이렇게 날아오고 있는데 얘를 만약에 라켓을 위에, 위로 들어서 위에서 아래로 치면 어떻게 될까요? 치면 얘는 이 방향으로 돌겠죠. 그러면 이 셔틀콕과 네트 사이에 공간이 없다면 네트에 걸릴 확률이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날아오는 것은 라켓 헤드가 역시 같은 높이에서 진입을 해줘야 이렇게 또는 이쪽으로 해서 넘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죠. 만약 이렇게 오는 셔틀콕이 있어요. 얘를 만약에 이렇게 진입해서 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얘는 셔틀콕의 헤드가 이렇게 오는 방향에서 이렇게 밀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돌려고 하겠죠. 그러면 얘는 왔던 길보다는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되게 되고, 이걸 만약에 강하게 쳤다면 얘는 뜨게 될 겁니다. 그러면 분명히 내가 푸시를 했는데 공이 뜨게 돼서 상대방한테 이 차 찬스를 줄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온다면 라켓 헤드가 오는 각도에 맞춰서 쳐주셔야 얘가 다시 돌아서 내려갈 수 있는, 넘어갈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럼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상대방이 치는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상대방이 만약에 어, 중간에서 미들 높이에서 공을 친다면 우리도 같은 동작으로 라켓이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상대방이 만약에 밑에서 공을 친다면 우리는 약간 라켓 헤드를 기울여서 눌러주는 방향으로 푸시가 들어가야지만이 정확성이 높아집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넘긴 공이 상대 어디에서부터 시작했는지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내가 다시 그 다음 동작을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푸시의 성공 확률이 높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비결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